어, 아니 제가 아니 아니 제가 그걸 써왔어요.
<laughs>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 예.
써와서 아마 황교안 쪽에 내용 증명이 들어갈 거예요 오늘.
예.
제가 그걸 밖에서 읽을게요. 저기 읽기가 있거든요.
예.
나오면은 어 그만 놔두면 안 되지.
아니 지금 제
왜냐하면은 사월 사일 날 우리가 그 자한당사 앞에서 그 집회를 하고 내용을 다 전달했단 말이에요.
예.
아니, 변 대표님이 무슨 과 나오셨죠? 서울대?
미약 미약과. 예 예.
미학과? 아니, 저 함진규 의원실 보좌관 몇 분 오셔가지고.
예. 아, 그래?
네.
자, 자료
미아까지 제명,
잠깐만 계시죠.
자료 짚어
미아까지 제명됐는데 뭐.
네.
자료 짚어놔 주세요.
아니 근데 그 예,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시기적으로도 진짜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.
함진규 함진규는 누군지 모르는데. 예.
자유한국당 사무총장 한중.
예, 대표님 시기적으로도 아주 문제점 많아요.
예.
어저께 그 기자회견 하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.
우리가 유월 사일 날 하겠다는 공개를 일찍 했으니까 그때부터 아마 백 일 특집 인터뷰를 지면 준다고 거래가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죠.
예.
뭐.
예, 아주 시기적으로도 아주 부적절한 것 같은데.
의도적으로 했다고 봐야 돼.
예, 십사 일까지 해명하라고 그러셨는데 그 이후에 뭐 특별한 음, 보관이 있으세요? 해명이 없었을 때?
아니 황교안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 태블릿 피씨 아는 사람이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 황교안 때려 잡던지 뭐 교화시키던지 하라는 거지.
예.
음료수 좀 드시죠.
음.
어떻게 뭐 의원님들 찾아가실 명단은 좀 자, 잡으셨어요?
아니 그냥 내가 아는 사람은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<laughs> 예.
아, 아는 분들? 예, 예.
그러니까 여야 관계없이 민주당까지 예 아는 사람 다 들어가려고요.
그렇지, 예. 예.
대충 몇 층인지 걸어주세요.
어, 그리, 어, 예.
근데 이거는 저기 이제 십 층에 쫙 있잖아요. 그럼 십 층 한번 돌고 구 층 한번 돌고 팔 층 한번 돌고.
그 저희는 이제, 이제 그 아스팔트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괜찮은데 다른 의원실 아마 유튜브 이렇게 오시면 사전에 연락이 혹시 됐는지 안 됐는지 막 그런 부분에 혹시나 그럴 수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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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뭐 시비 걸릴 수 있겠죠.
그, 그러니까 예, 예.
네, 시비 걸릴 수 있겠죠. 그래서 좀 내가 아는 사람만 가겠다는 거예요. 모르는 사람 아니라.
그러니까 예.
예.
음. 그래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은 예.
여기다가 한 육십 건 놓고 층 왔다 갔다 하면서 갖다 쓸게요.
예, 예.
예.
그러니까 예. 아니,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그 제가 이거 어제 읽었지 않습니까?
한, 한 사오십 명 될 거예요, 제가. 음, 음,
이거를 사실은 이제 보좌진들이 보고 이제 제대로 보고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면 이런 책자나 이런 거를 앞부분에다가 변 대표님이 친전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이 뭐 이렇게 우편에다가 친전을 하나 이렇게 또 해드리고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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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어.
그래서 책장을 딱 하지 말고 뭐 친전으로 해서 예, 예, 앞에다가 그리고 그렇게 친전으로 하면 이제 보좌진들이 의원님한테 이제 친전으로 보고 드리거든요.
앞에다가, 어, 어, 안 줄 수가 없다. 어, 음, 음, 음,
예, 예, 예. 그런 부분들도 있고, 예. 지금 또 뭐 국회가 열리지가 않아서 의원님들을 만나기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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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계신 분들이. 예.
저, 별로 없겠죠, 뭐.
지금 현재 뭐 저희 대표님은 이제 광, 광화문에서 지금 열 시에 최고위원회의 하고 계시고, 예.
음.
그렇죠.
음.
광화문에서 천만
예, 예, 예.
근데 아마 이거 갖다 주면 다 모른 체 하고 싶어 할 거예요. 웬만한 자유한국당 의원들조차도 <laughs> 다들 모른 체 하고 싶어 할 거기 때문에 내가.
예. 아, 뭐 저는 이 태극기 특검법 우리 이유희, 이유희 기자 안 오셨네?
예. 예.
이유희 기자가 이제 저, 저 계실 때 진짜 뭐 밤새 가지고 뭐 수정할, 그래서 처음에 냈던 초안보다 수정해 가지고 했거든요.
<laughs> 같이 했잖아 그때. 예. 음. 음. 음.
그때 뭐 각 의원실 보좌진들 뭐 찾아가서 제가 설득하고 또 대표님도 직접 같이 저랑 같이 의원실 다니면서 이건 빨리 해야 된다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저희 또 요즘에 <clears throat> 저기 삼일공 애국열사 분들에 대한 특별법 지금 서명 받고 있어요.
음.
예, 그래서 특검도 그렇고 뭐 좀 이런 정치적 부분이다 그래서 민감하니까 보좌진들도 자기네들이 뭐 결정 못하고 다 의원님들한테 보고 드려야 되니까.
예. 아니 내가 어제도 공개했지만은 정치 입장과 달리 여기 의원들에서 제일 친한 사람 꼽으라면 김용태하고 나경원이에요.
예. 예.
제일 친한 사람을 따지면.
아, <laughs> 음, 음.
그러면 탄핵으로 입장이 갈렸어도 감옥 갔다가 내 후배잖아.
예, 예.
왔으면은 내가 행사 문자 보냈으면은 그동안 고생했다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.
아니, 당연하, 당연하지.
완전 쌩까는 거야. <laughs> 이거는.
그걸 문자로 보냈어? 카톡으로 보냈어?
문자로 보냈죠, 문자로. 아니 전화번호 다 알고 있는데 걔네들.
예.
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안 받을 뻔해. 이제 자한당에서 아는 사람 들어가면은 이거, 이거 안 받으려 그러더라고. <laughs> 이거 분명히 이제.
그러니까 이게 진상조사와 관련해서 지금 삼일공 특별법안을 만들었거든요. 그 이제 서명 받고 있어요. 하나 출력해서 드려도 되는데 그게 이제 세월호 때 특별법을 어떻게 했냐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해.
음.
그리고 나서 거기서 문제가 되면 특검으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청문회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사무국을 별도로.
음.
그러니까 세월호가 그렇게 했었죠.
음. 음.
세월호 진상조사 및 뭐 피해자 지원 특별법을 이렇게 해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그 특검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이게 법사위잖아요.
음.
특검인데 이 특별법은 우리 삼일공 문제는 경찰과 관련돼 있어서 행안위, 그러니까
행안위에서.
아니, 음.
대표님이 그 행안위에서 계속 이야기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했죠. 근데 이것도 지금 온, 지금도 계속 뭐 보좌진한테 서명 됐냐 안 됐냐 해가지고 문자 보내고 어?
음.
뭐 하는데 참 반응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.
협박, 협박 구걸해야지 뭐.
예, 예,
원래 정병익 보장하고 저하고 태블릿 특검 작업을 하다가 실 처음 안 됐어요.
예, 예, 그렇죠.
예, 안 됐어요.
예.
예. 다들 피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정 의원 같이 붙어가지고 이제 그때.
그때 이제 그 뭐 김경애 교수도 그렇고 왜 뭐 들어오세요.
어, 어서 오십시오.
예. 뭐 특검이 안 되는 등 뭐 안녕하십니까?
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<laughs> 예, 예. 안녕하세요. 예.
용병.